800 meters.
800m 위래, 800m 위. <laughs> 이거 방금 뭐라고 했어?
수야, tomorrow you can fly.
예! <laughs> 저희가 6일째 대기 중이거든요. 드디어 7일째 balloon이 떴습니다.
예!
예!
지금은 새벽 6시입니다. 이제 20분 뒤에 balloon을 타러 가요. 그래서 지금 투어 버스를 호텔 앞에서 기다릴 거예요. 한밤중이네, 6시인데.
진짜 정말 지독한 기다림이었습니다. 6일 동안, 7일 동안 기다려요. 7일 동안. 잠이 안 깨서 말이 어둡네요. 아, 말이 이상하네. 항상 이 6시에 기도 소리는 들립니다.
지금 두 대가 오고 있는데 두 대 중에 뭐가 우리 편인지 모르겠어.
어? 이거다.
어? 이건가요? 아니고 이건가? 아니에요.
마지막까지 기다리게 만드는구나.
지금 30분밖에 안 남았는데 해 뜨려면 기다림에 좀 지쳤거든. 어? 제발. 미스터 고!
Yes, yes,
예! 긴 기다림 끝에 투어 차량에 탑승했습니다. 지금 30분 정도 차를 타고 Sunset Point에 도착을 했고요. 여기 어쨌든 Balloon 타러 온 사람들 말고도 그냥 balloon 뜨는 거 보려고 온 사람들도 있어요.
탑승 포인트 아니야? Sunset Point야? 어떻게 알아 그걸?
아까 저기부터 있더라고.
아, 진짜?
보는 건 공짜잖아. 생각보다 balloon이 엄청 커.
롯데월드에 있는 balloon이 아니에요. 진짜 엄청 커요. 엄청 커.
저희는 벌룬 투어 1인당 50유로에 신청을 했고요. 성수기면은 125유로까지도 올라가는 것 같아요. 최대한 흥정을 좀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싸, 노란색이다.
<laughs>
살아 돌아오자.
예!
<laughs>
저희가 일주일 기다린 게 터키까지 왔는데 이걸 안 할 수가 없어서.
오빠는 감흥 없었는데 제가 하자고 쫄랐어요.
왜냐면 저는 고소공포증이 있거든요. 사실 그래서 지금 좀 겁나요.
Fire!
Fire!
우와, 우와, 뜬다, 뜬다, 뜬다. 우후후. 우와, 떴어, 떴어. 우와. 우후. 오, fire. 오, 대박.
여보 일로 와. 조심 조심.
무서워.
겁난다. 저희는 일단 탑승을 했습니다.
Good morning, everybody.
Good morning.
How are you this morning?
Excited!
Good.
Welcome to Cappadocia. My name is Bekir. I am your pilot today. This maybe 1 hour 10 minutes. First, important for you landing time, landing position. Landing time, very important. Understand me?
Okay.
어, 무서워.
Landing position, understand me?
Yes.
오케이, 오케이.
이걸 잡고 여기 붙어야 돼.
Tamam, Türkçe olarak- Stand up, please.
아, 진짜? 아, 일어나요? 또?
Anlaşıldı.
움직여, 움직여.
떴다, 떴다, 떴다. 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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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
바이바이.
See you tomorrow.
Bye bye.
<laughs> See you.
Bye bye.
떴다, 떴다, 떴다.
떴다, 또 뜬다, 뜬다.
뜬다, 뜬다.
우와.
아니, 엄청 smooth하게 떴어.
꽉 잡아, 여보. 뜨고 있어요. 어이구, 나 무섭다. 어떡하지? 금세 이만큼 올라왔어요.
해 뜬다.
나 너무 무서운데?
그냥 우리 모형이라고 생각해. 알았지?
아니, 진짜 솔직히 무서워. 나
솔직히 무서워?
너무 무서워. 나 너무 무서워. 지금 여기 뭐 없는 거잖아, 지금.
안전장치 없어. 떨어지면 꼼짝없이 죽어야 돼. 무서워서 아름답다는 감흥은 아직 모르겠어. 못 느끼고 있어.
근데 익숙해지겠지, 어느 순간?
그치, 그치.
드론이 된 기분인데?
우린 인간 드론이다! 이게 엄청 안정적인데 400, 400m 올라왔대요.
400 meters. 400 metredeyiz.
다리가 덜덜덜. 다시 내려가고 있는데 뭔가 문제가 생긴 걸까요? 문제 생기면 승객들이 혼란스러워할까봐 아무 말 안 하잖아.
Ladies and gentlemen, this fly my first flight is today.
<laughs>
떨어진다, 떨어진다.
추락한다. 어? 우리 절벽 아래로 내려가고 있어.
꽉 잡아.
타이타닉인가? 어떻게 간다는 거지? 어떻게 할 거예요? 이제?
You want
뜬다.
응?
Titanic?
No, no, yes, yes.
<laughs>
아, 안 돼, 안 돼. 아, 아,
Oh my god.
와, 와, 안녕.
우리가 저 밑에 있었는데 또 어느새 여기까지 올라왔어요. 엄청 금방 올라와요. 오빠 저기 보여?
600 meters.
600m. 저 앞에 열기구는 빠른 속도로 내려가고 있어.
800 meters.
800m 위래, 800m 위. <laughs> 아니, 800m 위를 이렇게 있어 본 적이 있냐고, 여보.
무섭다면서 왜 보는데, 여보?
그래도 안 보면 아깝잖아.
<laughs> 아깝지?
<laughs> 시야도 한번 봐봐.
Aynen. Biraz bu tarafa geldik.
800m 위, 800m.
Alçaldık, vadiye girdik.
무섭지?
아, 나는 안 믿겨.
Neresi?
모형 같아.
와.
여러분, 저 밑에가 우리가 잤던 동굴이에요.
Şu anda saniyede 4.
갑자기 실감나. 이게 나름의 질서가 있나 봐요. 전으로 통신하면서 기다렸다가 움직이고 기다렸다가 움직이고 그러는 것 같아요.
어느 정도 적응이 되네요, 이게.
이만하면 됐지 않나 싶어, 나는.
그만 내렸으면 좋겠어.
한 시간이라는 시간 기네. 이거 가지러 왔나 봐요. <laughs> Hello.
착륙한다, 착륙한다.
너무 smooth하게 착륙하는 거 아니야? 헐.
Salim abi az bir şey daha var.
이게 가능해?
Tamam.
가능한가? 응?
응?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와!
Thank you very much.
와, 근데 이렇게 착륙해?
그러니까 착륙이 난 되게 안정적이네.
응, 난 약간 이러고 상상했거든.
Kaptan terk edermiş.
멋진 비행이었다. 그래도 이제 어디 가서 열기구 타봤다고 말할 수 있네. 카파도키아 가봤어? 열기구 꼭 타야 돼. 너무 좋았잖아. 안 타면 후회해. 난 추천. 강추 강추. 우리 함께 열기구에 탔던 동료들이랑 파티합니다.
Okay, ready? One, two, ready?
오, 예. 오!
와, Teşekkür.
아, Teşekkür ederim.
이게 안전한 비행을 했다는 걸 축하하는 의미로 이렇게 열기구 타고 나서는 꼭 샴페인을 터뜨린다고 해요. 난 사실 열기구 타는 것보다 이게 더 하고 싶었어.
<laughs> 그랬어?
Okay, everybody cheers.
예.
Cheers.
여러분, 이런 것도 받았어요. 집안의 가보로 간직하겠습니다.
Okay, let's go.
뭔 가보야, 가보는 무슨.
<laughs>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Ne zaman beklerim?
안녕!
안녕.